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병서티
어,
니오리 웃긴 영상에서 할 거고, 오늘은 그냥 데스전입니다.
제가 니오리, 제가 니오리 제작자 병선입니다.
인연이 아니었나 봐. 나 그 대학 때 보조부 면접 갔을 때도 선배가 어, 너 목소리 좋네.
오늘은 데스전 할 건데 시청자 커텀 토너먼트는 아닙니다.
아나운서 해 하는 바람에 바로 아나운서 됐잖아. 아나운서?
네, 니오리 유튜브에 니오리가 함께합니다.
선배 진짜 인기 많았어.
그리고 저는 병수보이 채널입니다.
여자애들이 선배 보려고 학관 자유로 갔을 때 쭈르륵 앉아있었다니까? 목소리 들으려고.
오늘 한번
아유, 과장이 과장이 과장 진짜 시끄러 가장 심하다 진짜.
진짜
니오리 웃긴 영상님이 도와달라고 해서 아 이거 다시
혜진아, 너는 아니었잖아.
아, 다시 하죠.
맨날 바빠가지고. 바빠?
아, 자, 잠깐만요.
치과 많이 바빴어 왜?
아니, 때문에 과외랑 알바를 엄청 했거든.
아니 아니 어 그럼 일단은
우리 처음 만난 날도 그랬었잖아. 어? 개당강이지.
선배 그거 기억해요?
어.
데스전
아, 선배 기억력 진짜
첫 번째 갑니다. 첫 번째는 저 컷사이클을 내가 쓴다.
둘이 처음 어떻게 만났는데?
이번에는 마스터 디아블로스.
씨이외과 윤혜진 맞죠?
자, 누가 이길 것인가?
지성현이라고 해요. 우리 이제 같은 팀이지? 좀 이따가 같이 저녁 먹으면서 피크닉하는 거 어때요?
아, 저 너무 죄송한데 제가 바로 과외를 가야 돼서.
노멀 모드입니다. 노멀.
점수는 삼 점으로 가죠.
입니다. 노멀 모드에 이긴 사람이 입니다. 아, 노멀 모드에 이긴 사람이 병수보이님입니다.
아,
역할 정해주시면 발표에는 차질 없게
병수보이님.
어,
준비할게요.
그럼 밥은요?
노란 색깔, 노란 색깔 레이어가 저 겁니다.
아니 밥도 안 먹고 어떻게 일을 해요?
그리고 빨간 색깔은 병선이 거고.
아,
아싸, 한 번 제대로 먹이고.
잠깐만요.
골탕 딱밤이다.
아이, 반칙이잖아.
아, 죄송합니다.
자,
이거 생각보다 내게 또 이길 것 같은데?
음.
나랑 바꿔요.
생각보다는 아, 맞아 맞아.
괜찮아요.
이거 제가 먹을게요.
아싸.
오케이.
병선이는 뭐 스태미너 어택 할 거고, 저는 스태미너 디펜스입니다.
연락할게요.
아이고, 병수님이 승리하였습니다.
아오!
병수보이님 승리.
이번에는 사이클론 발키리 저 가겠습니다.
자, 이제 보통 모드로 가죠.
사이클론 발키리.
보통.
그럼 처음 보는 후배가
그 다음에 하드 모드로
이번에는
줘서 소세지를 갑이라는데 넌 그냥
갈 거고요.
사이클론 발키리 투 넥서스 존 대시 존.
넘겨? 내 갑인 거 아주 다 터져야지.
나 진짜 그때 선배 가방 화수분인 줄 알았잖아요.
카메라님은 지금 제가 제작자
막
어, 그거 사실
병선이거든요.
너가 소세지를 들고 있었고 내가 너한테 아, 아니고
제가 빌려드린 거고 펜을 먼저 하고, 이거 배틀판은 제가 빌려왔습니다.
아, 못 알아보려고 그러잖아.
네.
아니 신경 쓰다가 아,
오늘따라 여름이 아닌데.
아이고, 고장났네요.
아, 괜찮아.
아, 고장난 거 아니에요.
네.
그냥 줄이 걸렸습니다.
잘못해봤나요?
아, 오늘은 제가 빼라고 했는데 하루 두 끼는 반칙이죠.
아, 이거 다시 갑니다. 니우리님 다시 가죠.
후배한테 밥 사는 건 선배의 자긍심이야, 자긍심.
음, 됐습니다.
그걸 뺏으면 곤란하다.
제가 요즘 팽이를 자주 안 치는 편이라 지금
저, 뭐야 이게? 냉면 육천 원, 만두 육천 원, 치커만두 여섯 개 중 한 개는 내가 먹었으니까 천 원 추가해서 만 삼천 원.
오랜만이 아니라 처음 시작이거든요.
아, 됐어. 아니, 내가 산 걸로 해.
처음 시작은 아닌 것 같.
아주 됐어. 내가 지피디 후배도 아닌데 왜 밥을 얻어먹어? 아니, 그럼
제가
아,
나도 밥을
요즘
방향전환 안 했다.
얻어먹는다. 이렇게 계산해서 주는 건 너무 더럽잖아.
아, 까먹고 방향전환 안 했네.
밥집팽이가 정없다는 것도 편견이야.
그럽니다. 관련되면 안 했네요.
네, 선배.
저희 어차피 디비런터로 할 거거든요.
선배랑 정식집 조직이 줘야죠.
이제 앞으로.
아, 알았어, 알았어.
저 이제 앞으로 디비런터 할 거거든요.
받을게. 그럼 난 이만 총총.
그러니까 가죠!
아이고, 이거 살짝 늦게 돌렸나?
어떻게 친구를 얻어먹어?
뭐야? 뭐야? 왜 이렇게 방금
네, 오늘 치료 잘 끝났고요.
어쨌든 간에 그냥 가죠.
탈장 위험이 있어서 보조 원웨이로 해야 될 것 같다고 지난번에 말씀드려서
아!
제가 요즘은 빨강색이 좋아하지 않는 편이라 파랑색이 좋아합니다.
그냥 치료 여기까지만 할게요. 네? 아, 그러니까 골드 그거 금 그거 안
준비. 시작! 아!
금성은
오케이, 일 대 일 동점.
에이, 그냥, 그냥 날라갔다.
지금 치아 협착을 해놓은 상태라서 지금 굉장히
죄송합니다. 다시 제조,
그냥 폭주를 했네.
아, 괜찮아요. 어, 시리고 그거는 제가 알아서 할게요.
정수님 다시 재도전 하기로 하죠.
아, 그러면 저 결제는 오늘 치료받고
재도전. 다시 영 대 일로 하죠. 제가 영 점고요.
어, 이것도 슈미슈, 슈미슈 처리하겠습니다, 그냥.
잘, 잘, 잘,
아, 너무 기울여졌다.
이렇게 이 대 영.
너무 약하게 돌린 거 아니에요? 좀, 좀 힘 세서 좀 세게 돌리면 강하게 올라가.
아, 감사합니다. 네.
아, 이거 슈미슈, 그냥 슈미슈 처리하겠습니다.
음, 이게 다 쌍방한 친구니까.
그냥
슈미셔.
나 진짜 별의별 환자 다
제가 요즘 강한 편입니다.
이게 너무 기울여져가지고 그냥 미끄러워졌어.
진심이다.
어, 공격하고 있는 중입니다.
아!
너무 궁금했어.
아이고, 네티치님 날려버렸네요. 자, 그
저번에
그럼 이번에는 다른 레이어로 가죠.
다음은 자, 그 다음 하드로 가죠.
저는 그냥 컵, 그냥 저는 컵사이클은 그냥
난 네가 왜 이렇게 커피를 마시는 거야?
아닙니다.
하고.
하드로 하죠. 하드.
그래요.
하드 다른 베이 나와주세요.
그럼
얻어먹어도 되나 몰라.
하드 다음 베이
당연하죠.
그러면 베이를 한번 바꾸겠습니다.
오백오백 아, 만 원만 모자이크 해가지고.
아닙니다.
요새 금리가 바닥쳐가지고 내가 뜯어보면 다.
아닙니다. 그냥 하드몬드는 그냥 다른 베이로 바꿔야 돼요.
그러지 말고 금리는 세상
하드, 하드 같은 베이. 그걸로 바꿔야 돼요.
아, 그럼 일단은 베이를 다른 걸로 좀 시리즈를 바꿔서 해보자.
아닙니다. 자, 카메, 자, 병수부인님 준비해주세요.
어, 들어온다, 들어온다.
저는 어떤 걸 할 거냐?
아, 그러지.
아니, 하드!
아, 하드?
하드니까 다 하얀색 갖다 주세요.
이거는 어떻게 혼자 하려고 하셨어요?
그럼 이번에는
아이고, 무거워. 어, 아니야.
이번엔 뭘까?
어, 어, 지피디 여기서 뭐해? 아, 지나가다가 무거운 거 드시면 안 될 것 같아가지고.
자, 전부 다. 그 다음을 보여드리자.
아, 됐어. 이제 내가 할 테니까 지금은 그냥 가봐.
그러니까
바쁘잖아. 아니야, 이 정도 도와드릴 시간이 있어. 내가 할게.
지금 제작자
지금 지피디님이 먼저 도와주고 계시니까 따로 필요하면 연락드릴게요.
제작자인 병선이가 잠깐만요.
아, 어? 이건 어디로 옮길까요?
자, 맞습니다. 병수부님.
오늘
하나는 제가 원래 토너먼트 하는 거였는데 하나는 원래 토너먼트용이었거든요.
자, 그 다음 베니실 타문일이 아니라
다이너마이트 벨리알입니다.
전 이거고요.
저가 벨리알하죠.
이거 고무인데요, 이거. 그리고 이건 단단하고 이거
저도 어차피 저거 고무 있어요.
드시오.
보석이에요, 보석.
일단
이거 빼내줘요. 다른 걸로 바꿔.
그냥 하죠. 어 그래도 어차피
다른 걸로 바꿔야 돼요. 아이고.
아 방향 바꿔야 되네. 방향 방향.
이거 방향을 따라 바꿔야 돼요. 시간 문제고요.
좌회전은 좌회전이고 우회전은 우회전으로 바꿔야 해.
피디야, 피디, 아, 아주 지피디 바쁘네.
아이,
동해 번쩍 서해 번쩍. 아, 난리가 났네.
죄송합니다. 제가 요즘 살이 많이 쪘거든요.
자기가 무슨 홍길동이야? 통신 나거든?
준비.
제가 요즘 살이 많이 쪘고.
인정?
갑자기 왜 왔어?
오케이, 베니실 타문일이 많이 강한 편이거든요.
그래도 약하게 돌렸다. 그래 점프 안 할 텐데 드라이버가
보고 가는 사람들이
살살 돌렸더니 좀 얌전하네.
아유,
그러게요, 얌전하게 갔네요.
그래서 생각보다 빨리 쓰러졌어.
금장 짓는 집이
그래 이번에 세게 돌리면 이거 점프해요.
자, 그럼
많이 있어.
어, 그냥 샤도포 날려 그냥. 내가 이번에 먼저 쓸게.
좀 따라와 봐라.
왜?
저 가방.
네, 자,
저런 방에 있어?
네, 바로
베리알 오버.
그래요. 이 대 영입니다. 그러니까 하드가 끝이고요.
이번에 이번에는 약하게 쏠게요. 저 약하게 돌렸어요. 이번에 세게 돌리세요. 아니 세게 돌리시라니까.
세게 돌렸어요.
근데 너무 약한데요?
감리 씨를 원하면 내가 양보할 수밖에 없잖아.
다, 다시 돌릴까요?
가만 있어봐. 이거 아, 이렇게 경쟁이
에이 됐어요.
그래요.
치열해서
일단은 그래도 티비 시리즈에선 다른 걸로 바꿀 수 있지만 하나는 다회전이어서 병선이
우리
네, 끝났습니다.
거는 못 바꿔요.
자,
방향을.
장 기준 홀수가 높은 사람이 우리 감리 씨를 모시고 가는
병수보이님이 결, 준결승에 진출했습니다.
일단은 다른 조합으로 전 바꾸고 올게요.
겁니다. 오케이?
그러니까 하드가 끝입니다.
저는 이번에 다이너마이트 발키리.
아, 시원해.
이번엔 이제 영상을 끝내도록 하죠.
두구두구두구두.
어, 이제 딱 마지막 라스트하고 끝내겠습니다. 전 그냥 다이너마이트 발키리.
아저씨 당 축하드려요.
내가 초벌했네.
뭐야, 그냥
기가 투 기가 존대시존
야, 니 펴줘봐.
근데요.
지금
이렇게 가겠습니다.
아유, 아, 우리 강 교수님 좋겠다.
병사님 드라이버하고 디스크 그냥 바꿔 주셔도 돼요. 병사님 거는 그냥 세이브 락을 하죠.
자, 세 개를 동시 돌리는 겁니다.
아, 방향 안 바꿨어 또.
진료 시간에 웬 땡땡이냐?
<laughs> 병수님이 까먹었냐?
힘들었어?
예약 시간이 남았어. 오늘의 직업은 계산원이야?
들어
이번에는 시즌 투가
십칠 기 병장 은퇴
드라이버하고 디스크
나오면
예정이시다.
병사님 거는 드라이버를 그냥 바꾸겠습니다.
바로 크레이지 모드도 나올 겁니다. 크레이지 모드.
병사님 거는 그냥 그것도 바꿀 수 없는데 그냥 드라이버만 바꾸겠습니다.
아니 병수님, 바로 시즌 투가 나오면 크레이지 모드가 나올 겁니다.
돈 어때?
이런 거 다 주워 먹었다가는 그
어, 일단은 가죠.
네, 그러니까
무병장수꿈 박살난다.
이렇게 생각해주면 좋겠네.
그 다음 시즌
이번에는
여섯 번
몸에서 왜 그래? 목 좀 그만해.
아! 날라갔다! 아, 병사님이 처음으로 일 점도 안 했네요.
시즌 육 이거 나오면
병사님 일 점도 안 했습니다. 병사님 이제 일 점도 안 했네.
제발
니오리님?
니오라님이라니까요.
아, 니오리님 일단은 차 발동하게 정도 그냥
니오리
뭐해? 계산 안 하고.
세게 돌리세요. 엄청
카드랑 영수증.
어,
제발 병수님이라고 부르지 말고 니오리님이라고 불러요.
엄청 세게 돌리세요. 아, 니오리님 세게 돌리세요. 최대한.
진짜 스트레스 받네.
맨날 고개 숙이고 남의 일 들여다보니 멀쩡하게 보이나.
니오리님 또 쓰러졌네.
한 달만 내가 깜빡한 줄 알았지?
아, 아,
그래도 생각보다 세게 돌려야죠.
물도 닦아주고 화학재료도 계산 안
뭐야?
이렇게 세게 돌리세요.
아, 점프 안 되는데요?
이렇게 점프 되잖아요. 이렇게 점프 될 정도의 그런 식으로 가라고요.
비트 영수증.
또 될래? 하고 먹고 잘래?
그래도 살짝 그래가지고
빨리. 뭐야?
어?
어머, 어머.
아, 이건 락, 락 안 잡혔다.
뭐야? 잘못 들은 소리죠?
제가 그냥 먼저 그냥 아, 지금 일 대 일이거든요. 아, 참.
일 대 일입니다.
아, 맞, 아, 맞다.
어,
그럼 딱 한 판만 더 하겠습니다. 이거 생각보다 너무 싱겁게 끝났으니까.
싱겁게 끝났으니까. 자, 그 다음 베이.
그럼 조합 좀 예, 예능적으로 가자, 이번엔. 조합을 참 예능적으로 가보죠, 그냥.
먹고 돼. 나 목 디스크 있어가지고.
저도 예능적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이고. 제가 당신보다 엄청 큰데요.
저는 그냥 사이클론 베리알.
아, 괜한 일을 들어가지고 신경 쓰이게.
아, 반향을, 반향이요.
왜 이렇게 잘 안 돼요?
투 기가.
아니, 병수님 잘 안 된다고요.
띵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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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동.
아, 네. 이 트롤대시.
이게 웬일이야? 야, 이 나무 쪼가리는 다 뭐냐?
방향을 못 바꿨어요?
어? 그럼 뭐 개새끼를
방향을 못 바꿨네.
잔영 못 갔네.
대량하는 잡지야? 아, 재미없어. 재미없어. 야, 아, 안 돼.
아, 잔영이 라이트 방향으로 가 있네요.
얘네들도 다 뭐 하는 건데. 방문 목적.
레프트 방향으로 해야 하네.
신났어. 살고 싶으면 인간이 잠든다.
왜 left 방향으로 왜 아니에요?
내가
아, 안 돼! 안 돼!
아, 내가 더
갑자기 생각났어.
안 돼!
눌렸다. 아,
밤에는
아, 억울하다.
공격이 너무 셌나.
그건 뱃속에 아이가 먹고 싶은 거다. 알지.
지금 바로 다시 가죠.
그래서
에이!
나오면 어떡해. 뭐야, 어디가 어디서? 그럼 제가 키우시는 아, 맞다.
와, 갑자기 공격 신호.
그 포스기 또 고장났었어.
공격, 오, 살아나고 있다.
바꾼 고쳤나 봐. 그러지.
살아난다.
지나가다 보고 고쳐줬어.
그래도 잘하면은 무승부가 나올 수도 있겠는데?
잘해줬지. 저 뻔했구만.
그래도?
나한테 연락을 했어야지. 넌 돈 줬잖아. 고칠 수 있는 건 공짜로 줬잖아.
아, 쓰러졌다. 어, 발동할 정도로 좀 세게 돌려보세요. 그래도 생각보다 차 발동한 거 그래도 좀 잡을 수도 있어요. 스태미너에.
오케이, 다른 걸로.
그럼
자, 이제 끝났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 제이의 시청자 커스텀 기대해주세요.
네, 여러분들 안녕.
자, 이제 영상 끝내요.
어, 데스전 이 화 기대해주세요.
요.